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짜잔! <laughs> 다음 현장으로 왔습니다. 아, 다음 현장 왔는데요. 눈에 띄는 거는 아까 그 봤던 현장보다는 금액대가, 크기는 아까 현장보다 같던지 조금 더 큰데 금액대가 역시 외부로 약간 좀 빠지니까 금액대가 거의 한 삼천만 원 정도 저렴하네요. 아, 아까 같은 경우에 부평 같은 부평 지역의 시세를 보면 제가 이제 그, 그 시세를 A, B, C로 나누는데 A는 뭐 전용, 음, 전용면적 열두 평 미만, 그리고 B는 전용면적 열두 평에서 열여덟 평, C 같은 경우에는 열여덟 평 이상 그렇게 좀 나눴었는데 B 면적으로 봤을 때 부평동 일반적인 시세가 구백사십육만 원 정도 되고요. C 같은 경우는 팔백칠십일만 원입니다. 그러면 아까 봤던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이게 천만 원이 넘어갔던 어떤 시세예요. 역하고 가깝다는 그것 때문에 아, 지가가 아마 상당히 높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좀 추측이 되고요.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가가 그거보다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아까 거기보다 거리가 제가 그냥 그 느낌적으로 봤을 때는 칠, 팔백, 칠, 팔백 미터 정도 좀 떨어져 있는 현장이고요. 주위가 이제 주택가라서 조용합니다. 그래, 조용하기 때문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가 지금 전용 면적이 육십칠 점 이육, 그러니까 전용 실, 전용 면적이 한 이십 평, 이십 평, 여러 평에서 이십 평 정도 나오는 건데 금액이 뭐 이억 이천, 이천 안팎이고요. 위층으로 올라가면 이억 삼천, 이억 사천까지 올라가는데 특이사항은 오피네요. 오피고 다세대 주택도 있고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에는 십팔 층, 십구 층 같은 경우에 다세대 주택으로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아, 이렇게 오피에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또 하나는 역하고 좀 멀어서 금액 차이가 거의 한 삼천만 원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아, 집을 보실 때 특히 제가 아까 이전에 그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건물만 보면 이게 오피인지 다세대 주택인지 특이상에 아파트인지 이런 거를 확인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같은 집을 보더라도 어, 똑같은 집이니까 똑같이 되, 되겠지라고 하면 오산입니다. 왜냐면 안에 들어와도 뭐 인테리어나 디스플레이가 비슷하다 그래도 집의 구성은 다릅니다. 그래서 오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세금이 한 사 점 육 퍼센트 나오기 때문에 세금이 어마어마하게 나오죠. 애들은 이억에 사 점 육 퍼센트 나오고 거기다가 뭐 기타 그 법무사 비용, 은행 비용까지 하게 되면 상당히 많이 나오겠죠. 그러면 이억에 사 퍼센트, 팔천, 어, 팔백만 원, 거의 뭐 구백만 원 이상, 거의 천만 원 가까이 정도가 세금이 좀 나올 것 같은데 세금이 상당히 좀 많이 나오게 되는 구성이에요. 그러니까 가격이 싸지만 세금이 많이 나온다는 거. 그리고 또 오피스텔에 대한 어떤 장단점을 좀 알고 좀 진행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. 오피스텔에 대한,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제가 아, 사무실에서 영상으로 다세대주택과 오피스텔 구매할 때 차이점과 특장점에 대해서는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다시 한번 여기서 하나 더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. 이쪽 벽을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.
아, 제가 이제 그 집에 가면 가끔씩 벽을 한번 두드려 보세요라고 말씀드리는데 이런 거예요. 이렇게 여기는 안쪽 내벽이에요. 내벽, 내벽, 내벽에 이렇게 여기서 석고가 좀 쳐져 있는 건데요. 벽을 보면 여기 벽면에 아, 여기 벽지로 다 돼 있는데 이렇게 벽지로 돼 있으면 석고가 친 데 같은 경우에는 이게 깔끔하게 되게 잘 구성이 돼 있습니다. 근데 여기가 그 석고를 치지 않은 상태에서 일반 벽으로 사용했을 때는 아, 뭐 어떻게 될까요? 약간 좀 쭈글쭈글하게 나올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사람이 하는 일이라. 그리고 구성 자체가 특히 끝에 끝 마무리들 이런 것들이 잘 안 떨어질 수 있다는 점이에요. 그래서 여기 안에도 석고를 쳤구나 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석고를 치게 되면 평균적으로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벽보다 두께가 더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이 센티미터 안팎으로 그렇게 되고요. 여기는 외벽 쪽이에요. 여기는 저 바깥이 이제 외부거든요. 여기는 반드시 석고를 쳐야 돼요. 네, 여기 반드시 석고를 쳐야 하기 때문에 여기를 치지 않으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석고를 반드시 쳤고요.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에는 안 쳐도 되고 안 쳐도 되지만 여기는 여기 좀 쳤죠. 그래서 공간 자체가 아, 이렇게 석고로 치게 되면 약간 좀 줄어드는데 육안상으로 좀 느끼지 못하는 정도인데, 서울 같은 경우에는 워낙 크게 좀 작잖아요. 그랬을 때는 석고 칠 때는 그 느낌의 차이나 이런 게 좀 약간 좀 생길 수가 있는데, 크게 작기 때문에 여기 같은 게 방이 좀 큰 데는 석고로 반드시 좀 쳐줘서 깔끔하게 나오는 게 좋, 좋고요. 나중에 제가 재미있게 그 환경 호르몬이라든지 그 포름알데히드라든지 이런 거 조사하는 기기가 있거든요. 그거 갖고 한번 측정해 보도록 또 하겠습니다. 그래서 석고를 치다 확인하는 <laughs> 점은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톡 치시면 돼요. 톡 소리 나면 아, 여기 안에 석고 쳤구나 라고 보시면 되고요. 석고는 사실 뭐 다른 효과보다 건축적으로 봤을 때 석고가 되게 저렴하기 때문에 건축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이렇게 면을 깔끔하게 뽑아내려고 하는 이유가 많고요. 여기 약간의 단열이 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제가 이제 유의할 점은 뭐냐면, 요게 석고에는 친환경 소재가 있는데 친환경 소재는 일반적으로 사용하지 않을 거라고 좀 생각이 좀 들고요. 아, 그래서 집에 입주하실 때 반드시 그 새집증후군, 새집증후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, 이런 석고라든지 아니면 여기 들어가는 어떤 가구용품이라든지 이런 거에서 좀 많이 좀 나와요. 그래서 본드 이렇게 바닥에 이거 지금 강화마루 돼 있는데, 예, 뭐 이런, 이런 부분. 그리고 가-, 요새 이런 것도 있어요. 강화마루로 뜬 시공을 하면서도 본드 붙일 수 있는 이런 거의 제품이 동화마루인가 어디서 좀 나와 있었는데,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본드가 들어가는 분, 부분들은 환-, 유해 그 환경 호르몬들이 좀 나올 수가 있어요. 몸에 안 좋은 것들이. 그래서 반드시 되도록이면 아이를 키우신 분들이라고 하면, 음, 이제 그, 그 새집증후군 그거를 반드시 해주는 게 좀 좋고, 시공을.
그게 안 된다고 하면, 아, 이게 bakeout이라고 그래서 집에 이제 입주하시기 보통 한 일주일 정도 전에, 아, 하루는 그 보일러를 이십사 시간 되게 높게 좀 틀어놓으세요. 되게 높게 사십 도 이상으로 팔팔팔 끓게 끓여놓으시고, 그렇게 쫙 뽑아낸 다음에 비가 안 오는 날, 그 다음 날은 문을 활짝 활짝 딱 열어놔서 환기를 좀 시켜주세요. 요거 일 회 하면 조금 더 떨어지고요. 이 회, 삼 회 정도 시간이 되면 반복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내가 굳이 아이가 없고 환경 호르몬 때문이나 이런 유해물질 때문에 별 영향이 없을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bakeout은 꼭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-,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다시 한번 저쪽에서 보시죠.
다음 추천 영상은?